에이피엠 팔천 이거 굉장한데? 뭐 안 친다고? 뭔 소리야 저게. 쳐! 뭐, 뭔 소리야 이게.
이 시간부로 즉각 파업 선언합니다.
파업을 선언했는데 뭐 다 안 친다고? 자, 채팅으로 밀리 돕기! 채밀돕이라는 유즈맵이에요. 이거는 뭐느냐? 채팅으로 아군을 도와줄 수 있는 그런 맵입니다. 자, 밀리의 시점 이렇게 치면은 제가 보이겠죠? 자, 제가 보일 텐데 이게 위에 타이머 있잖아요. 저게 끝나면은 우리 팀원들이 채팅으로 저를 도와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도 그거를 알고 게임을 하면은 좀 더 수월하게 플레이를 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이 드론은 앞마당으로 갈 겁니다. 앞마당으로. 빌드 타임을 생각해 볼게요. 자, 시작됐습니다. 자, 이게 우리 팀원이 쳐주는 채팅의 양이고요. 이게 또 저기 치는 채팅의 양이거든요. 자, 이십삼 대 이십오. 오, 비슷한데요? 비슷해, 비슷해. 아예 가스 필요 없어. 앞마당 먹잖아. 그치, 나이스. 이게 내 빌드다. 좋아, 가스 안 먹어도 되겠어, 이거. 빌드가 너무 깔끔한데, 지금? 오, 야, 황벨이야, 황벨. 너무 황벨이다. 좋다, 좋다, 좋다. 미네랄 좀, 미네랄 좀. 그렇지? 이거를 단순하게 그냥 우리를 돕는다고 무조건 이긴다 마인드는 아닙니다. 또 최적화를 잘해야겠죠? 백 대 뭐야, 아주 미세하게 차이가 있지만 우리 팀이 또 잘하네요. 빨강이 잘하는데? 빨강팀 잘해. 삼 해처리 가스. 오, 빨강 잘해. 라인엠이 쳐야 돼. 라인엠이를 쳐야 또 미네랄을 줘. 무조건 미네랄 친다고 주는 게 아니더라고 저게. <laughs> 좋습니다 지금. 아, 좋아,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와, 이거 돈이 생각보다 랜능크급이다. 남는데? 후, 쉬는 시간. 바람 눌러주고. 자, 드론을 너무 못 찍었는데요? 드론이 좀 필요하겠습니다. 그래도 우리가 지금 조금 괜찮게 했어요, 팀원들이. 근데 저거 초반 러시 할 수도 있어. 지금 저쪽도 돈이 생긴 거니까 나는 운영만 할 게 아니라 마당 수비도 필요하다. 마당 수비도 잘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뚫리겠죠? 자, 오케이. 자, 여기서는 이거 먹고 무탈리스크 가면 되겠는데?
자, 좋아. 쉬는 시간 끝난다. 일할 준비해. <laughs> 좋아. 어야, 밀린다. 밀려 밀려. 팀원들을 활용해. 슬슬 힘들죠? 약간 슬슬 힘들어 보이는데요 다들? 스가 가스, 스가 가스, 스가. 자, 구드론 오케이. larva도 좀 모아줘야 되는데. 어, 내 빌드를 보면 알겠지만 나 지금 mutal 가고 있다 얘들아. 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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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세요. 난 먹고 먹고. Overlord overlord 드론. 잠깐 오더해 오더 오더. 가스 가스 좀 가스 좀. 그래, 가스 좀. 지금 가스 타이밍이야. 미네랄 의미 없어 얘들아. 구뮤탈이 한 번에 떠야 돼. 힘을 내. 좀만 더 힘을 내. 최적화를 해. 최적화를 해. 좀만 더 힘을 내. 완벽해 완벽해 완벽해. 진짜 완벽해. 퍼펙트야 퍼펙트. 자, 드론 찍고. 이거 너무 느낌 좋은데? 방어. 자, 그 다음에 럴커로 넘어가야겠죠? 아, 이거 여기 먹는 게 좀 부담인가? 벌써 땄고. 아, 그만 그만 가스 그만 가스 그만. <laughs> 내가 얼마나 있는지 안 보이나봐. 내가 얼마나 있는지 보여야 저게 안 할 텐데. 어, 네, overlord. 드론도 좀 찍고요 이제. 자, 무탈 컨트롤 한번 해볼까요? 트리플. 어, 여기까지 쬐어? 너무 쬐는데? 아, 뭐해 무탈.
일단 드론 찍어. 히드라 히드라 먹고 triple 가자. 히드라 무탈 속가죽이 골리앗을 갔네? 현명한 판단이죠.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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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안돼. Lurker 취소. Mechanic이야, mechanic. Mechanic은 히드라로 막는 거야. 그리고 Queen's Nest. Queen's Nest. 미네랄 위주. 미네랄 위주. 좋아, 우리 팀 조금씩 앞서 나가고 있었어. 잘하고 있어. 내 운영 잘해볼게. 공방업 hive까지 가자. Hive까지. Turret. 어, 뭐야? 뭐에 죽는 거지? 이게? 아! 채팅으로 죽일 수 있나? 아, 다른 채팅이 없었지? 근데 왜 죽었을까? 신기하네. Hive. 드론은 mine 못 봤는데? 어? 왜 계속 시체가 보일까? 히드라가 mine을 밟아서 죽었다? 일리 있어. Hatchery 늘리기. 안돼 안돼. 뮤탈 다 죽으면 힘들어. 뮤탈 죽으면 안돼. Hatchery hatchery. Hatchery hatchery. 됐다. 우리가 채팅 조금 더 빨라. 잘하고 있어. 아주 훌륭해 우리 팀. 멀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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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쪽 깨자. 가스 많아가지고 굳이 가스 쪽 가야 되나 싶기도 해. 이거 다 guardian으로 하자 나중에. 가스 많으니까. 가스 때문에 guardian 보통 힘든 거거든. Guardian build. Overlord 속업. 좋습니다.
<laughs> 힘들겠다. 보다 보니까 힘들어 보이는데? 에이피엠 팔천 이거 굉장한데? 드론 많고. 자, 좋습니다. Overlord, overlord, overlord. 자, overlord 더. Overlord 먹고 evolution complete 두 개. Evolution complete. 자, 좋아요. 자, 이제 여기서 히드라를 쭉 찍어주고. 고생했다 우리 팀. 고생이 많구나. 노고를 취하하자. 잘했다, 잘했어. 내가 이겨줄게. 나 자원관리 봐. 지원받는데 자원관리 잘하잖아, 그지? 자, 왔어? 가디언이랑 같이 정면 싸움 해주면서. 어, 이거 파골인데, 파골? 파골인데 일단 빼. 왜냐면 어차피 가디언이 지금 치고 있어. 옆구리 가디언 어쩔 건데. 댕겨, 댕겨, 댕겨. 땡겨 먹어, 땡겨 먹어. 옆구리 가디언 어쩔 건데. 응? 당겨 먹어, 당겨 먹어. 성큰이랑 같이. 그치, 그치. 나이스, 님들. 와, 전투 아주 멋있게 했죠? 펼쳐가지고 가디언으로 때리면서 멋진 전투였다. 멋진 전투. 이번에 아주 좋았어. 이러면서 내가 볼 때 울트라까지 넘어가야 돼. 넘어가긴 해야 돼. 저글링도 업그레이드. Command 날아간다. Command 날아간다. 그렇지. 신경 써야지.
여기 없어? 없어 없어. 그러면은 defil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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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 돼. 열두 시 멀티도 일단 여기 다 날렸네요. 정면엔 탱크가 시즈 모드 하고 있을 거라서 들어가면 좀 바보 같은 행위고, 이제 저글링도 찍어주면서 공격력, 저글링 공격력 업그레이드. 저글링도 모아줍니다. 울트라 가스 위주, 가스 위주. 이제 가스 중요해. 그렇지. 저그는 님들 이 타이밍부터 가스죠. 이 타이밍부터 무조건 가스야. 자, consume. 이게 결국에 멀티 안 주면서 멀티 안 주면서 내가 울트라로 넘어가고 defiler랑 같이 때리면 힘들어진다. 곧 끝낼게. 좀만 참아. 쉬는 시간 늘어나네 진짜? 갓겜. <laughs> 해방의 드럼을 쳐라. 좋아, 그럼 내가 해방의 드럼을 쳐줄게. 준비됐어? 간다. 구이보이가 돌아왔다. 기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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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타. 내가 이겨줄게. 기다려. 기어 파이브 했다. 내가 지금 끝내줄게. 야, 삼 분이나 쉬면 많이 쉬는 거지. 어? 안 그래? 삼 분이나 쉬면서 이 정도 쬐으면 많이 쬐어. 들어가! 들어가! 자, 갑니다. 아니, 저글링이 없어? 괜찮아, 괜찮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기타소. 어? 안 돼. 더해. 아니, 막혔잖아. 막히긴 했어, 근데. 구라 안 까고. 어, 좀 많은데? 뭐 안 친다고? 뭔 소리야, 저게. 쳐! 뭐, 뭔 소리야, 이게. 이게 무슨 소리야. 파업을 써놨는데. 괜찮아, 곧 있으면 해방시켜줄게. 뭐 다 안 친다고? 쳐! 가스 위주로. 가스 위주로. 쳐줘. 아, 빨리 해! 쳐주세요. 쳐야 된다고? 그냥 내가 끝낼게. 조이보이가 돌아왔다! 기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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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타! 두두두두둥 두두두두둥 쿵. 그렇지. 나이스. 들이박아. 일 분은 아홉 시. 쫙 찍고. 와, 울트라 세긴 세다. 역시. 역시 울트라야. 그지? 뒷반시브? 의미 없지요. 퀸도 울트라도.
오, 갑자기 확 나왔어. 막나? 하지만 하이브 저그 테라진 저러고 있네. 테라진 킹받네. 저 삼이업 아주 때리기 좋은 타이밍. 삼이업이에요. 삼이업. 울트라 저글링 들어가. 아, overlord 내가 쏨. Dark Swarm! 후후! 좋았다. 와, 근데 이거 채팅으로 밀리 돕기 재밌네. 뭔가 자원이 엄청 많아지는 느낌. 부족할 때마다 뭔가 <laughs> 요청해서 많아지니까 좋은데요? 자, 아무튼 파업이 있었지만 어차피 다 쬐어요. 랜능크 능력 정도로 쓴 것 같네요, 우리 시청자분들을. 감사합니다, 시청자분들. 자, 채팅으로 밀리 돕기! 아구의 적으로 테란 깔끔하게 이겨내면서 끝이야. 끝! 유바! 우!